공정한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삶에 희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도 열심히 노력하면은 나에게도 길이 있다고 생각이 돼야 최소한 내 다음 세대들은 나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 거라고 믿어지는 세상이라야 아이도 낳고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저의 이 참혹한 삶이 제가 어떤 공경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원동력입니다. 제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조금만 고통을 견뎌내면 조금씩이라도 희망을 주고 그들에게 기회를 만들어 줄 수 있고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돈이 없어서 교복 살 돈이 없어서 선배들이 입던 교복 물려 입는 그 아픈 심정을 제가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어서 무상교복 시작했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우리의 삶, 우리 서민들의 삶과 이재명의 참혹한 삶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민이라는 글자가 피눈물 흘리는 사람이다라는 뜻이었다고. 민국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사람들의 나라다라는 거였잖아요. 이재명 후보가 내건 이제 선거 슬로건 중에 하나가 진짜 대한민국이잖아요.
네.
저게 바로 저 장면이에요. 서러워서 눈물 흘리는 사람들 없는 나라. 본인의 삶이 그것을 그대로 반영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의 정책은 나의 경험으로부터 나온다.
예.
나의 삶으로부터 나온다.
그렇죠.
실제로 다 그렇거든요.
그리고
정책 하나하나가 자기가 겪은 거를 다음 세대는 겪지 않게 해주겠다고 나온 정책들이에요, 다.
근데 그런 경험을 해도 <clears throat> 홍준표나 뭐 가난하게 살았던 이명박이나 나중에 커서 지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기 경험, 아픔을 공익으로 치환시켜서 국민을 위해 헌신하려고 한다는 거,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냥 정치인 거예요.
그런 사람만 정치를 해야 돼요, 사실은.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